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주무셨나요? 잠이 아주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잠이 부족하면요, 만병의 뿌리라고 합니다. 혈압과 혈당이 상승하고요. 잠이 부족하면 예, 수명이 짧아진대요. 적어도 밤 열 시 전에는 자야 되고요. 예, 그렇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잠 꼭 여덟 시간은 확보해서 자두시기 바랍니다. 잠 안 와도 누워 계시면 되는 거예요. 아, 예, 오늘도 예, 건강 체조 한번 쉬운 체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우, 시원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아유, 주마오두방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예. 아유, 예, 시원하니 아주 좋습니다. 예, 저 맨날 이거 하던 거예요. 하던 거라서 그냥 예, 꾸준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서요. 예, 여러분들도 좀 예, 따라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예, 하는 거예요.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잠 잘 주무셨나요? 주마 오두막님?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맞아요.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예, 제가 잘하는 거는요, 뭐 이렇게 좋다 하면은 바로 이렇게 따라 하는 거거든요. 예, 그게 예, 습관이 되고, 예, 계속 이 유지가 돼서 어, 뭐랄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장군멍군 반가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군멍군 친구 주마 오두막님, 음, 같이 인사 나누시고, 주마 오두막님 채널 한번 들어가 봐. 되게 좋은 거 많거든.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예, 시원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저 목 이렇게 뭐 퇴행성 목디스크라고 하더라고요. 보라매 병원에서 자고 일어났더니 목이 되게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회사를 못 갔는데, 예, 예, 어깨도 아프고 못 갔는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좀 치료하고 그랬는데 그 뒤로도 아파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운동하고부터는 예, 그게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laughs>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예, 장군 멍군님은요, 저 굉장히 응원을 많이 해주는, 예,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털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스물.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예, 아침에 비가 오니까 그냥 출근, 음, 하시는 분들은 좀 힘들겠지만 저는 마음이 편안해요. <laughs> 예. 그 다음에, 아, 빅토르 김님 반갑습니다. <laughs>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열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서른. 예, 됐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빅토르 김 채널도 좀 서로 구독해 주시고요. 주마 오동, 오두막님 채널도 구독해 주세요. 다 굉장히 좋은 채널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아이고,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열 개 정도 할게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네, 제가, 제가 가진 에너지를 예, 이렇게 착, 예, 보내드릴게요. 뿜뿜 보내드릴게요. 자, 이거 다세요. 이거 이거 천천히 하면 다요, 이거. 예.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예, 퉁님 안녕하세요. 퉁님 채널 구독해주세요. 퉁님 그 당구의 일인자예요. 저 당구 모르는데 가서 보고 있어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시 하나, 둘. 예, 천천히 하면은요, 매일 천천히 조금씩 올리면은 이게 닿더라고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제가 하는 이런 그 체조는, 동작은 어, 진짜 너무 쉬운 거예요. <laughs> 너무 쉬운 거. 예, 이제 뛰기. 이 밑에 층 조심하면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세, 서른네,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아홉, 마흔, 마흔, 세, 마흔네, 마흔다섯, 하나, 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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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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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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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일흔, 일흔, 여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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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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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예. 아, 음, 아침에 여러분 일어나셔서 배가 꼬르륵 홀쭉 하셨나요? 예, 전날 일찍 드시거나 좀 적게 드시거나 해야 그렇게 됩니다. 다시 이제 음, 음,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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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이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일곱. 매일 하다 보면 손이 닿아요. 여덟. 갑자기 땡기지 마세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다리도 개운해요. 다리도 좀 털어주고 손도 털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게, 이게 온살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예. 통님, 그 통님 주마 오두막님 거기 <laughs> 채널 들어가서 좀 보셔요. 되게 좋은 거 많거든요. 예, 하나, 둘, 여러분 건강하세요. 예, 제가 이 보이지 않는 전기 같은 에너지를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아, 다 끝났어요. <laughs> 예, 쉽죠? 예, 아주 쉽습니다. 건강관리하기 쉬워요. 예. 여러분, 오늘도요, 어, 정말 건강하시고, 날씨는 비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음, 비가 오지만 활기차게 하루 어, 유쾌하게 시작하시는 그런 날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건강 응원할게요. 안녕. <laughs> 예. 아, 많이 하시네요. 두 가지 하시면.